어, 예, 콜로세움을 지나 예, 포로 로마노로 가는 길입니다. 예, 저는 지금 티투스 개선문 뒤쪽에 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티투스 개선문은 보시면은 문이 하나 있죠. 예, 단궁식 양식의 대표적인 어, 개선문이고요. 예, 뭐 원문, 원래 이름은 아르코스, 아르코라고 하죠. 예, 이탈리아. 예, 말 그대로 아치형의 예, 건축물을 뜻합니다. 예, 이런 건물을 이제 개선식을 한 사람에게 이제 뭐 원래부터 세워졌던 건 아니고 거의 티투스 개선문이 예, 시초격인 예, 뭐 한 백여 개의 개선문이 있었다고 해요. 뭐 다 남아 있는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어, 그 중에 이제 시초격이고 예, 문이 하나로 만들어졌다. 그리고 그들의 업적을 예, 새겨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업적을 새겼느냐? 예, 그 티투스 개선문과 이제 아까 그 콜로세움의 경우 이제 어, 베스파시아누스가 이제 티투스를 위해서 지어준 예, 원형 경기장이 이제 콜로세움이고요. 예, 티투스는 어, 가장 유명한 건 이제 사실은 유대인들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죠. 이 유대 전쟁에서 예, 유대를 어, 정복하고 돌아온 예, 황제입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전쟁의 성과로 이제 개선식을 하게 됐고 그 개선식을 예, 축하하기 위해 세워진 문이 이 티투스 개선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플라비우스 왕조의 대표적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어, 이 건물을 본따서 만든 게 우리가 흔히 개선문 하면 알고 있는 그 나폴레옹의 그 파리 개선문이 예, 이 건물을 본따서 만들어졌습니다. 예, 그 정도로 또 많은 영감을 준 어, 건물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다음. 예, 티투스 개선문의 앞부분입니다. 예, Senatus Populusque Romanus. 예, 일반적으로 populusque를 써서 예, 원로원과 로마 인민으로 쓰는데 ve는 예, 또는의 의미입니다. que는 뭐뭐와의 의미라면 그러니까 뭐 원로원이나 인민 뭐 이 정도 되겠죠. 뭐 사실 뭐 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예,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에게 이제 헌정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전쟁은 예, 티투스에게 예, 주어진 임무였지만 그 당시 황제는 예, 베스파시아누스 황제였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이 개선문을 헌정한 대상은 뭐 그렇고요. 뭐 실제 공적을 세웠던 사람은 예, 그의 아들 티투스입니다.
예, 이곳은 포로 로마노의 예, 로마와 베누스의 신전입니다. Templum Veneris et Romae. 자, 보시면 지금 뭐 터만 거의 남아 있는데요. 예, 그래도 지금 뭐 상당히 뭐 중요한 위치에, 어, 위치에 있다는 건 뭐 보시면 아시겠고, 어, 예, 콜로세움이 예, 바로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는 아폴론 상이 있었는데, 예, 이거는 콜로세움 쪽으로 옮겨가면서 예, 콜로소스의 수호신이죠. 예, 그래서 이를 본따서 콜로세움의 명칭이 만들어졌습니다. 원래는 예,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플라비우스 경기장이었습니다. 자, 왜 베누스와 로마가 같은 신전에 예, 모셔졌냐, 뭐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우리 뭐 로마의 시조라고 하면 어, 로물루스, 예, 로물루스는 뭐 마르스와 그 레아 실비아의 아들이라고 하죠. 예, 좀 더 올라가면 레아 실비아는 예, 실비우스 왕조의 사람이고, 이 실비우스 왕조, 이 알바롱가의 실비우스 왕조는 어, 아스카니우스에게서 기원했는데, 아스카니우스의 아버지가 예, 조금 잘 알고 있는 아이네아스입니다. 아이네아스는 그 트로이의 왕자 출신이고, 예, 안키세스와 베누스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예, 로마가 어디서 왔냐? 예, 아이네아스가 시조라고 본다면 예, 로마는 이제 베누스에 그래서 기원한 예, 그런 나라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위치에 베누스가 어, 모셔지게 된 거고요. 그리고 로마 여신도 함께 모셔지게 된 겁니다. 예, 로마를 예, 상징하는 신, 예, 뭐 잘 아시다시피 유피테르도 있고 하지만 예, 그리스에서 좀 비교적 예, 어, 덜 중요하던 이제 베누스와 저기 누구냐, 어, 마르스가 예, 로마 시조를 예, 이루게 된 예, 중요한 신들이기 때문에 또 로마에서 상당히 비중 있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신전은 예, 하드리아누스가 만들었던 것이고요. 뭐 지금은 뭐 터만 남아있지만 상당히 웅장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막센티우스 바실리카입니다. 예, 그냥 봐도 지금 한 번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규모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일반적으로 이제 어, 바시, 바실리카라고는 이제 어, 주랑을 겸비한 예, 건물들을 어, 예, 포르티코라고 하죠. 예, 이거를 어, 동반한 건물들 말하는데, 이 주랑의 크기가 예, 거의 무슨 예, 아까 보시, 보셨던 뭐 콘스탄티누스 개선문보다도 더 큰 수준의 예, 바실리카 예, 양식의 건물입니다.
예, 뭐 원래는 뭐 막심, 막센티우스, 어, 저기 바실리카라고 하지만 뭐 콘스탄티누스 바실리카라고도 부르는데, 뭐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예, 그 두 권력 다툼에서, 예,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고 콘스탄티누스가, 예, 권력을 차지하게 됐죠. 예, 그래서 원래 이 건물에는, 어, 콘스탄티누스의 어, 좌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일부가 지금 발굴돼서 저기 캄피돌리오, 예, 카피톨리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말 그대로, 예, 콘스탄티누스의 위세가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는, 예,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예, 지금 발굴 중이라 자재도 쌓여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엄청난 건물이었다는 건 알 수 있죠. 예, 로물루스의 신전입니다. 어, 이름은 로물루스의 신전인데, 예, 그 로물루스 아니고요. 예, 어, 막센티우스의 아들, 어, 로물루스를 위해서 지어진 신전입니다. 예, 어릴 적 죽어서 이제 그를 신격화해서 만든 신전이고요. 어, 뭐 역사적 가치는 뭐 물론 막센티우스 아들의, 어, 관한 건물이기도 하지만, 예, 어, 로마에 지금 남아있는 세 개의 청동문 중, 예, 한 개가 여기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건축 양식은 판테온과 약간 유사하고요. 예. 호시아노와 다미아 성인이, 예, 모여진 성당으로서 기능하기도 했습니다.
예, 로물루스 신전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 중에 눈에 들어온 것 중 하나, 예, 어, 헥토르에 관한 도기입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예, 눈에 들어온 거는 예, 헥토르가 지금 예, 트로이아 전쟁을 예, 하기 위해 나가는 장면인데요. 예, 지금 앉아있는 사람은 예, 그 헥토르의 와이프 안드로마케로 추정이 되고요. 어, 뭐 앉아있는 아들은 예, 아, 그의 아들 아스티아낙스로 예, 보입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그 목숨을 건 이제 전쟁을 하기 전에 어, 어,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 가족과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는 예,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예, 그 다음 도기는 예, 헥토르의 죽음이라는 작품입니다. 트로이의 함락 장면을 지금 예, 도기로 묘사해 놓고 있는데요.
풀에 끌려다니죠.
예, 특히 좀 눈여겨볼 부분은 예, 어, 분노한 아킬레우스가 예, 헥토르를 마차에 매달고 예, 트로이아 성을 몇 바퀴 돌았죠? 세 바퀴 돌았나? 예, 하는 그 장면입니다. 예, 이 장면에 이제 아키, 아킬레우스가 이제 자신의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죽은 예, 분노가 어떠인지 잘 드러나고요. 물론 이제 일리아스에서는 어, 이런 헥토르를 어, 이제 시신을 되찾으려 이제 프리아모스가 아킬레우스를 찾아와서 화해하는 걸로 끝납니다. 그리고 아킬레우스는 그 이후에 어, 그렇죠. 그 우리 잘 아는 그 아킬레스건을 맞고 예, 사망하게 됩니다. 예, 까르케 감옥 예, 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곳은 예, 레기아의 발굴 잔해들입니다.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토니누스 황제 신전의 옆에 지금 있는데요. 원래 그 레기아의 이제 구역은 지금 여기서부터 로물루스 신전까지를 포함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예. 뭐 기록에도 남아 있습니다. 이 레기아를 지은 곳은 이제 아무래도 왕이 지었겠죠. 그 이대왕, 예, 누마 폼필리우스가 만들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예, 이 신전을 짓기 위해, 예, 지금은 허물어져서, 예, 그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예, 왕궁 시, 왕정시대의 유물입니다. 예, 어, 아이밀리우스 바실리카입니다. 예, 바실리카는 아까 설명했듯이, 예, 이 직사각형의, 예, 이런 건축 양식을 바실리카라고 하고요. 뭐 이 자리에 이제 성당이 많이 어, 생겨났기 때문에 바실리카를 성당으로 이제 번역한 경우도 많은데, 예, 성당과는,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보면은 굉장히 화려한 했을 거라고 이제 추정이 되고요. 어, 우리 그 박물지를 썼던 플리니우스나 플루타르코스의 경우에도, 예, 이 바실리카의 아름다움을 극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이름과 다르게 이제 뭐 실제로는 아이밀리우스가 만든 게 아니라, 예, 어, 어, 풀비우스 노빌리오르가, 예, 건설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풀비우스 노빌리오르는 뭐 모르는 분들이 많겠지만 풀비우스 노빌리우스의 그 노빌리오르의 예, 전기를 작성했던, 예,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물론 남아있지는 않지만, 예, 엔니우스라는 작가죠. 예, 우리 엔니우스의 연대기는, 예, 옛 그 고전 라틴의, 예, 중요한, 예, 연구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남아있는 건 육백 행 정도밖에 없고요. 예, 하여간 그의 종군 작가였고요. 엔니우스가. 예, 어쨌든 뭐 풀비우스 노빌리오르도, 예, 훌륭한 집정관이었고, 예, 그가 이제 이걸 완성하지 못하고 왔기 때문에, 예, 어, 집정관, 그 다음 집정관인, 예, 아이밀리우스 레피두스가, 예, 이어서 건설의 책임을 지고, 예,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아이밀리우스 바실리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밖에 없고요. 예, 셉티미우스 세베루스는 이제 세베루스 왕조의, 예, 개창자이기도 한, 예, 셉티미우스 세베루스의, 어, 파르티아 원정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제작된 개선문입니다. 예, 파르티아 원정은 이제 로마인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예, 어, 파르티아 원정에서 사실 로마인들이 승리를 거둔 적이 거의 없습니다. 오죽하면은 그들에게 거둔 최고의 성과가 이제, 어, 우리 잘 알고 있는 크라수스가, 예, 어, 파르티아 원정에 나와서 대패한 뒤에 빼앗겼던 군기를 아우구스투스가 되찾아온 것을, 예, 그의 최고 성과로 이제 선전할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파르티아는, 예, 로마군에게 두려운 상대 중 하나였는데, 예, 어, 그의 승리를 이제, 어, 두 아들들이 이제 기념하기 위해 어, 만들어진 개선문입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은 이름이 좀 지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그 두 아들의 이름으로 이제 제작이 되었고요. 그런데 이제, 어, 어, 두 황제 공동 통치를 이제 셉테미우스, 셉티미우스 세베루스가 예, 기획을 했지만, 예, 결국에는 아들 하나만 이제 통치를 하게 되었고, 예, 나머지 하나의 이름은 예, 지워지게 되었다는 슬픈 예, 이야기입니다. 예, 쿠리아 율리아입니다. 예, 율리우스 쿠리아 이름 그대로 예, 율리우스 카리, 카이사르가 예, 건설을 추진했던 건물이고요. 뭐 암살당한 바람에 완성은 아우구스투스가 했습니다. 예. 이곳은 예, 원로원 회의장으로 사용되기 위해 건설되었고요. 예. 원래 그 원로원 회의장은 예, 이곳은 아니고 예, 쿠리아 호스틸리아라는 곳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예, 쿠리아 율리아가 율리우스가 만들었듯이 예, 호스틸리우스가 예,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로마 셋째 왕 툴루스 호스틸리우스가 이 원로원 회의장을 만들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 쿠리아 율리아의 경우에는 매우 보존 상태가 좋고요. 예, 아무래도 성당으로 사용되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근데 지금은 막혀서 볼 수가 없네요. 예. 어, 뭐, 이전까지는 이제 쿠리아 호스틸리아가 그 사용이 되었지만, 뭐, 툴루스 호스틸리우스가 만들었다는 말은 사실은, 어, 좀 지어낸, 예, 말이 아닐까라는 이제 추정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예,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개선문의 뒷면입니다. 예, 쿠리아도 여기선 좀 더 잘 보이네요. 네, 율리우스 화장터 모습입니다. 예, 율리우스가 암살당하고 나서 예, 화장된 곳으로 유명하고요. 어, 예, 그 카이사르가 죽을 때 이제 그 카이사르의 반대파에게 서른 번 이상을 예, 베인 상태로 죽었다고 합니다. 뭐 역사가의 기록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예, 그래서 그의 시체는 너무 끔찍해서 눈을 뜨고 볼 수가 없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사람들이 그를 추모하기 위해서 꽃과 동전을 이렇게 던져놓고 합니다. 예, 지금 보수 작업을 한창 하시고 계신 걸 볼 수 있네요. 예, 그의 시신이, 예, 너무 끔찍했기 때문에 그의 시신이, 예, 제대로 공개가 되지 못했고요. 예, 브루투스가 이제 카이사르를 죽이고 공화정의, 어, 부활을 선포했지만, 예, 안토니우스가 그 이제, 어, 저기 카이사르의 유언장을 공개하면서 이제 모든 시민에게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예, 이 브루투스 일파가 매우 비난을 받게 됩니다. 예, 이후에, 어, 아우구스투스가, 예, 이 자리 위에 율리우스 신전을 지으면서 이제 율리우스가 신격화되고요. 그래서, 어, 황제 이름에는 디부스라는 표현이 들어갑니다. 말 그대로 진짜 신이란 얘기입니다. 신성한. 예. 아휴, 예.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부활절 주간이라, 예, 관광객들도 많고, 예, 수학여행을 또 이쪽으로 오는, 예, 유럽 사람들이 많아 보입니다. 예, 부럽네요. 저희 때는 경주가. 예, 율리우스 바실리카의 흔적입니다. 뭐, 제작 건설의 책임자는 뭐 잘 아시는 그분 율리우스 카이사르입니다. 뭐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예, 로스트라입니다. 예, 연단으로 알려진 곳이고, 예, 이 로마, 어, 광장에서, 예, 연설을 하던 곳입니다. 어, 로스트란 말 자체는, 예, 용골이란 뜻입니다. 그 뱃머리에 달린 용골을 로스트라라고 하는데요. 그 무슨 상관이냐? 예, 삼백삼십팔 년에, 예, 안티움 해전에서 승리하고 나서 그 배의 용골들을, 어, 승리의 기념으로 전시해 놓은 데서, 예, 연단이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라틴어 보시면은, 어, 그 연설가들과 항상 짝을 지어서, 예, 나오는 장소입니다. 예, 이런 곳이었습니다. 예, 이곳은 콩코르디아의 신전의 터가 남아있는 곳입니다. 예, 뭐, 뭐 콩코르디아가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께서는 뭐 이런 거가 신전이 있냐 라고 이제 하는데요. 예, 콩코르디아는 이제 로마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제 어, 로마의 역사는 이제 제정 로마가 세워지기 전까지, 예, 평민 세력과 평민 계급과, 예, 귀족 계급 간의, 예, 다툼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계급, 어, 갈등이, 예, 계급투쟁이 항상 일상적이었고, 그것 때문에 특히 강조되었던 것이 이제 콩코르디아, 예, 로마의 원동력은 이 두 계급이 얼마나 잘 화합하냐에 따라서 예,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로마인들의 생각이었고요. 예, 많은 부분에서 예, 어, 화, 어, 화해를 이루어낸 적이 있었고요. 뭐 그렇지 못했을 때 이제 로마는 항상 혼란에 빠지곤 했습니다. 예, 여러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그, 어, 그 정치가들이 이제, 어, 이런 상황에서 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곤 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여기 우리 그 쌍둥이 자리라고도 하죠. 쌍둥이의 이 그 카스토르와 폴룩스를 모시고 있는 신전입니다. 예, 다른 곳에서 그 그리스어로 디오스쿠로이라고도 부르고요. 어, 라틴어로 디오스쿠리라고 하죠. 어, 뭐 카스토르 폴룩스는 이제 우리는 어, 쌍둥이 자리로도 잘 알려져 있지만, 어, 사실 신화에서 제일 유명한 거는 예, 헬레네의 예, 오라비 되는 사람입니다. 예, 어, 그 집안 복, 어, 족보가 참 대단한 집안입니다. 예. 어, 저기 전투에서 이제 그 승리를 위해 예, 어, 또, 어, 모셔졌던 신들 중 하나입니다. 예, 이곳은 화로의 여신이죠. 예, 그리스어에서는 헤스티아라고 부르는 예, 베스타의 신전의 자네입니다. 예, 어, 예, 로마에서는 이제 베스타 숭배가 또 다른, 어, 그리스에 비해서 예, 강하게 드러나고요. 어, 로마 초창기부터 베스타 신전에, 예, 관리, 어, 베스타 신전을 관리하는 사제를 두고, 그다음에 여사제들을 예, 둡니다. 예, 이 여사제들은 말 그대로 위르기네스, 예, 처녀들만 예, 될 수가 있었고요. 예, 이, 어, 처녀성을 잃어버린 순간 예, 생매장 당하는 그런 예, 벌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예, 웨-, 베스타를 모시는 여사제들은 뭐 그렇게, 어, 어, 했던 일이 뭐냐면 이제, 어, 불을 꺼지게 하지 않은 겁니다. 예, 화로의 여신이기 때문에 어, 불을 꺼지게 한 일이, 불을 꺼지지 않게 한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고요.
뭐야, 막혔니?